와우, 죽다 살았습니다. 무섭죠, 독 진짜. 저게 오더가 있으니까 이 정도지 오더 없으면 진짜 순삭이에요, 순삭. 진짜 오더 없으면은 저번에 한번 오더 없이 한 3, 40방 잡았는데 어떻게 안 죽고 있는지 몰라. 중간에 몇 번이나 죽을 뻔 하긴 했어요. 근데 안 죽었어요, 결과적으로. 참, 자폭 좀 쳐야겠는데 나도 대단한 것 같아요. 대단하지 않아요? 닐라탁을 안 죽고 몇십 방 잡는 게. 게다가 콜트도 없는데 콜트도 없이 닐라탁 몇십 방 안 죽고 잡는 거 대단하죠. 제가 생각해도 대단합니다. 자폭 좀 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걸 또 졸면서 한 것 같아. <laughs> 새벽에 서버 열렸을 때 잠깐 했는데 그때 키 하나만 먹고 잘랬는데 그 하나가 안 나와. 아, 진짜. 그 하나 때문에 그래서 몇십 방을 돌았어요. 노트북 이제 전원 다 돼가지고 오더밥 집에 보내고 충전시키고 있는데 그러고 나서 하나만, 서버 상태가 너무 좋더라고. 새벽에 서버 상태가 이게 엄청 좋았어요. 핑도 좋고 칼이야. 이제 텔포도 칼칼칼 되고 딱딱딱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상태가 좋은데 한 마리만 더, 키 하나만 더 얻어볼까 했는데 그게 30마리 넘게 잡았어. 한 3, 40마리, 40마리 잡은 것 같아. 그래서 근데 안 주다 안 주다가 겨우 마지막에 하나 얻었어. 두 방 더 들어봤는데 더 안 주더라고. 그래갖고 에이씨 안 먹어하고 그냥 잤는데 아무튼 새벽에 서버 상태가 너무 좋았어. 아, 어저께 자고 일찍 일어난 사람이 승자야. 괜히 어제 뻘짓할 필요가 없었어요. 오후부터 계속 안 됐어. 저녁부터. 저녁부터 한 새벽 3시? 3시 넘어서 열렸던가. 되게 늦게 열렸어. 아우, 쟤도 짜증나. 얘는 좀 이게 질기냐? 이렇게 빨리 잡혀라. 돌로. 골드는 많이 주네.
Good to see you.
겨우 그렇게 여러 마리 잡아가지고 하나 얻었어요, 결국.
Hello.
되게 안 주더라고. 근데 공포키도 되게 안 주네. 지금 공포키가 지금 제일 모자라거든요. 4개밖에 안 돼. 원래 3개 있었는데 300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4, 5, 4, 5, 6이야. 300에서 시작했는데 너무 안 주는 것 같은데? 확률적으로. 룬만 잔뜩 얻었잖아. 말론 이상, 움룬 이상 룬은 딱 하나고, 말론 줄게 어디냐만, 없니까만.
자, 여기 아니야. 상자 까면 또 베르 이런 게 나오지 않냐? 안 주냐? 안 줘. 그냥 갈래. 그냥 갈래. 니들끼리 놀아. 아케인 생추어리에서 뭐 득템 해본 기억이 없어. 아케인 생추어리에서 득템을 해본 기억이 없어요. 뭐 먹은 사람이 있나? 나는 안 주더라고. 뭐야 여기 또. 이게 아니잖아. 아, 이 뚱땡이들. 다 날려버리겠어. 뭘 들어. 짠짠. 뭐 나왔냐? 쓱 다 먹어주고. 없어. 역시 예상대로 없어. 정말 기계처럼 잡아야지 뭘 주려나봐. 그래도 키 하나는 줄 때 됐는데. 도박사 오류가 독립시행의 무서움이지. 파티잔. 아까는 할버드를 주더니 이번엔 파티잔이네. 다음에는 뭐지? 그걸 주려나? 크리틱 X가 아니고 그 뭐지? 아, 그 있는데. 툼리버. 뭐, 왜, 내 여기 갔어? 툼리버는 안 주지, 제가 아마. 툼리버는 줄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TC가 안 돼. 여기는 여기입니다. 홀스 오브 페인은 정말 쉬워요. 여기 찾기가. 딱 형태가 몇 개 없어. 딱 보면 알아요. 몇 번 텔포 해보면 알아. 처음에 이제 그 발키리전 있는 데가 적으니까 잘 안 보이는데, 좀 몇 번 텔포를 해보면은
I shall keep my end of Baal's bargain.
I shall keep my end of Baal's bargain. 뭐지? 뭔 뜻이야? 바알이 bargain sale 한다는 뜻이야? 안 줘. 주는 게 없네. 자, 또 계속 가보죠. 줄 때까지 잡아야지 어쩔 거야. 안 주는데. 그래서 저는 키세 댕벌이 제일 지루한 것 같아요.
Good afternoon.
제일 지루해. 안 주니까. 뭘 까보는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까보는 재미가 별로 없어. 템 자체를 잘 안 주고 키를 잘 주냐 하면 또 키도 잘 안 주고 결론적으로 잘 안 줘. 근데 왜 도냐? 토치는 아쉬우니까. 토치가 아쉬우니까 돌긴 돌아야지. 근데 또 소서 토치가 또 7분의 1이잖아요. 토치를 까면은 그냥 소서거가 삥 나오면 좋은데 그럴 리가 없잖아. 대부분 뭐 드루, 뭐 네크, 어쎄, 아마. 바바카 나오면 그래도 평타는 쳤다 이럴 수도 있지. 오더밥 있으면 되니까. 팔라카 나와도 좋지. 팔라는 뭐 인기가 좋으니까. 근데 뭐 레크, 두루, 어쎄, 아마 나오면은 아, 한숨 나오지 또. 또 따야 돼. 제가 그래가지고 소서 토치를 몇 개더라? 한 17개 정도 깔 때까지 못 먹은 적이 있어요. 몇 개를 깠는지 모르겠어요. 그래갖고 내가 빡쳐가지고 내가 확률적으로 내가 그 소서 토치 확률이 7분의 1까지 만들어 보겠어 했는데 결국 못 만들었어. 50 몇 개를 깠는데 다 직접 앵벌 해가지고 50 몇 개를 깠는데 그 중에 소서 터치가 한 3개나 나왔나? 4개나 나왔나? 3개나 나왔을 거야 아마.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마지막에 20, 20이 나왔던가 안 나왔던가 기억이 잘 안 나. 20, 20도 많이 먹었어요. 제가 팔라토치, 소소토치 다 20, 20을 먹어본 적이 있는데 다 ladder 시즌이라 해서 ladder 시즌 끝나면은 뭐 잠수 타버리니까 하드코어 할 때 사라져버리지 뭐. 그게 스텐에서 했으면 지금도 남아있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앞으로 남아있겠지. 근데 이제 캐릭으로 많아져갖고 어떻게 할지 몰라. 캐릭이 늘어나면 늘어나지 줄어들진 않을 거 아니야. 그 시즌마다 삭제할 것도 아니고. 드디어 키가 하나 나왔네. 아, 진짜 키 하나 먹기 힘드네. 이제 룬은 다 갖다 팔아버리겠습니다. 요청 보류작이 되니까. 또 필요한 또 공포키가 나왔네요. 다행히. 아, 하나 구하기 힘들다. 이렇게 구하기 힘들어요. 테러. 이제 5, 6, 5. 이제 증오하고 공포키를 한 개씩만 더 구하면 두 번 딸 수 있습니다.
Order welcomes you.
토치. 그래도 대량 생산해야 되니까 한 세 번, 서너 번은 딸 수 있게 물량을 만들어 놓고 또 따야겠죠? 아, 이거 판다고 했는데. 자리가 있으니까 저장해볼까? 벌집 같은데? 뭐 하려고 했죠? 아, 이제 여기 가야지. 순간순간 이렇게 돼요. 내가 뭐 하려고 했지. 네. 오른손에 핸드폰 들고, 왼손에 핸드폰 들고, 오른손에 핸드폰 없는 걸 보고 내 핸드폰 어딨지? 이렇게 찾아요. 진짜로. 농담 아니야. 실화야, 실화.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그래. 너도 그렇게 돼. 이제 당신도 그렇게 돼요. 언젠가는 그렇게 돼. 아무튼 뭐, 네, 뭐 그렇다고요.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이제 잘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지. 바로 찾았어. 오케이. 일단 제 알발로부터 녹이고 나머지는 이제 파이어로 처리하고, 이제 할배는 이거 처리하고. 얘는 풀자. 네.
Seekers of the seek.
골드가 이렇게 많아. 13,000이네? 많은 골드 얻었다. 그 다음에 Halls of Pain. Halls of Pain이 제일 간단하니까 제일 마음에 들어. 근데 Halls of Pain은 오더 없이 가기는 좀 껄끄러우니까 또 이게 여기만 또 연속방 돌기는 좀 껄끄러워요. 역시 그것도 껄끄러워. 끝에 있습니다. 참 쉽죠? 여기는 근데 몰라. 여기는 가봐야 알아. 독뱀 있으니까 돌아가자. 독뱀, 독뱀.
I shall keep my end of Baal's bargain.
와, 많아. 이런. 안 되겠는데? 다 잡아야겠는데? 다 잡아, 다 잡아. Fireball의 좋은 점이 또 이거 하나야. 시야 안 보이는데도 또 이렇게 때릴 수가 있어요. 점점 더 컨트롤 해가면서. Thanks. Thanks. 한글로는 고맙습니다. 그러더니 전혀 매치가 안 돼. 목소리에 그 신음소리하고 말소리가 매치가 안 돼. 다 없애버리겠어요. 닐라탁 어디냐? 나오지 않았냐 이제?
Not enough mana.
아씨, 개들이 아직도 많네. 아, 이러면 안 돼. 맞으면은 텔포트 해갖고 이상한 데로 가니까 안 돼. 잡아버려야 돼. 빨리 가라. 킬 안 주지? 그럴 줄 알았어. 51번 방까지 마무리했습니다. 골드 먹고, 골드 짜잘한 골드. 완천 골드. 에티넥스 하나 들고 갑시다. 찾기는 쉬운데 또 잡기는 또 나름대로 껄끄러워.
Hello.
닐라탁도 키를 자주 주면 좋은데 잘 나오지 않네요. 그래도 뭐 카운테스보다 많이 주긴 했는데 한번 3개씩 떨어뜨리면 참 좋은데, 한 번에 떨어뜨릴 때 3개 딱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하다못해 영상이라도 영상에 좀 찍혔으면 좋겠어. 딱 두세 개 먹는 장면이 딱 찍히면은 네, 그게 이제 또 좋잖아요. 그림이 나오잖아. 어? 됐다. 여기다. 아까 죽을 뻔한 것도 그림이 나오는데 어쨌든 간에 무서워요.
하여튼 신호부가 문제야. 일단 나락에서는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독뱀들이 독 뿌렸는데 가운데로 들어가갖고 죽는 수가 꽤 있습니다. 진짜 진짜 있어요. 아까도 죽을 뻔했죠. 진짜 뭐 활 쏘는 애들 나오고 그러면은 멋대로 막 텔포해. 막 이리저리 튀어다녀. 컨트롤을 못해. 돌아버려요 아주 그냥. 근데 그래도 어쩌겠어. 그냥 써야지. 이만한 게 없는데. 솔직히 그거 옵션 좀 빼버렸으면 좋겠어. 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아니면은 뭐 on/off라도 설정할 수 있게 좀 해주던가. 페널티야 그게. 솔직히 Shard Eldritch 다 이렇게 봐도 신호 5분만한 옵션이 없어요. 순전히 옷만 보면 사기잖아. 어우, 키. 두 개 연속 고마워. 자, 이제 몇 개지? 655인가? 자, 공포키가 6개가 되었습니다. 두 세트가 됐어요. 포탈도 없고 스크롤도 없네.
Greetings.
포탈, 스크롤. 이오른도 팔아버리자. Arcane Sanctuary. Arcane Sanctuary는 상대적으로 쉬운데, 예, 템이 나오는 게 없다 보니까 잘 안 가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여기도 또 여기 키도 또 거래가 되더라고요. 또 난이도만 보면은 거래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템 자체를 안 주니까 이제 가는 사람이 없어서 상대적으로 이제 또 희귀도가 있나봐요. 닐라탁이 이제 보통 제일 가치가 있는 키고요. 공포키, 증오키는 보통 비슷하게 평가가 되는데, 이제 난이도는 그 공포키가 까다롭지만, 난이도라기보다는 이제 가는 길이 까다롭지. 난이도는 이제 공포키가 까다롭지만 증오키는 이제 템을 안 주니까 쌤쌤 해가지고 비슷한 가치에 이제 가치를 갖는 것 같아요. 근데 템 좋고 이제 뭐 오더 갖춰지고 이런 사람들한테는 여기 나락키가 훨씬 편할 수가 있어. 빠르잖아. 일단 찾는 게 쉬워. 이쪽으로 쭉 가면 돼. 여기야 여기. 길을 맵 패턴이 몇 가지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별로 안 넓잖아. 좀 둘러보면 금방 찾아요. 여기는 Arcane Sanctuary만큼 길지도 않고 층수가 높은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조합이 좀 괴랄하게 나오면 좀 껄끄럽다는 거.
You face.
자, 로레 한방 떨궜고 시체가 없으니까 퍼즐하고 있을 때 meteor 두 방 끝. 나머지 잔당 청소. 아뮬레 나왔습니다. 아, 드디어 하나 나왔네. 아, 나왔습니다. 아뮬레. 드디어 이거 나락에 준 거 아니죠? 저 자식은 안 줬어. 저 자식은 안 줘. 저 자식은 안 줬어요. 다른 애가 줬어. 뭐 줬는가 한번 봅시다. 자, 다 갖고 일단 차근차근 하자고요. 천천히 이제 먹어봅시다. 골드 줍고. 자, 돈 될 만한 게 고딕소드 하나 주고 갑시다. 짠, 짠, 넣고 짠, 넣고 짠이죠. 그럼 그렇죠.
I am overburdened.
그럼 그런 거예요. 자, 여기까지고.